So anyway, that was a particular problem up in Heathrow Seaford.
런던 그로스브너 스퀘어에 있는 메리어트 호텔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거는 double bed 방이고요. 2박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double bed가 있고 침대 헤드가 되게 높네요. 이렇게 침대가 있고 nightstand가 두 개가 있는데 어떻게 켜는 거야? 왜 안 켜지지? 켜졌다. 이렇게 켜졌고 이렇게 켰습니다. 벽에는 그림도 있고 이렇게 온도 조절하는 게 있는데 지금 현재 기온이라고 해요. 21도면 딱 좋은 것 같아요. 방은 되게 심플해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런던의 호텔이 진짜 비싸요. 저는 5성급 호텔 기준으로 뉴욕이 제일 비싸다고 하는데 전 런던이 더 비싼 것 같아요. 아마 화폐가 파운드라서 체감상 좀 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고 벽에는 이렇게 TV가 필립스 flat screen TV가 있습니다. 크기는 얼마 안 돼요. 한 얼마나 되려나? 한 20인치 될 것 같은데 20인치 정도 되는 TV가 있고 밑에 시계도 저렇게 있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데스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좋은데요? 데스크에는 스탠드가 있고 핸드폰 충전하는 거, 이거 스피커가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전기 같은 경우에는 220볼트도 있고 영국 볼트도 있고 저 110볼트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 핸디 핸드폰이 있네요. 핸디 핸드폰은 이제 보통 부티크 호텔에서 많이 구비해두는 객실에 있는 핸드폰인데 사실 이거를 들고 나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되게 가볍고 일단은 여기 그 호텔에서 뿐만 아니라 밖에 이제 호텔이 있는 도시에 나가서 인터넷이나 전화를 쓸 수 있어요. 여기 보시다시피 Unlimited local calls, free internet access 뭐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꼭 심카드를 activate를 현지에서 하지 않아도 호텔 투숙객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건데 핸디가 이 브랜드 중에 제일 유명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핸디. 이거 싱가포르에서 부모님 오셨을 때 부티크 호텔에서 지낼 때도 있었어요. 되게 가볍고 좋아요. 그 다음에 complimentary water가 있고, 이거는 in dining room 서비스. 저는 보통 마지막 날에 무조건 in dining을 시켜 먹기 때문에 아마 게으른 저희 둘은 아마 이렇게 시켜 먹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게 room key 422호. 이렇게 소파가 하나 있고, 방은 london 치고는 좁지 않은 것도 같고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어쨌든 폰 전화기 살펴보면 phone face가 한눈에 딱 들어오진 않는 것 같아요. 일단은 위에 이렇게 주소가 있고, 메리어트 호텔 그로스브너 스퀘어. 택시 타고 올 때 아저씨가 저 square 이름 어떻게 발음하는지 얘기해 주셨거든요. 근데 잊어버렸어요. 422호고, 그게 이제 컨시어지 전화하는 데랑 뭐 이렇게 쭉쭉쭉쭉 있고, 여기도 별거는 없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있구나. 이걸 좀 빼놓지. 아, view를 보여드리면 view는 뭐 그닥 좋지 않습니다. 사실 여기는 위치가 명품 거리라고 하는 본드 스트리트랑 가까운 곳에 있어서 위치상으로는 최고인데 뭐 view는 뭐 딱히 없어요. london 한 복판에 있다 보니까 저게 BT 타워인 것 같고, 아니다, BBC 타워인가? 까먹었네. 그리고 저기 보이는 하얀색 저기 높은 타워가 토트넘 코트 로드에 있는 높은 건물이에요. 그래서 저기 근처에 한식당이 아주 많습니다. 어쨌든 view는 뭐 이렇고 사람들 저렇게 지나가는 거 보이고 시끄럽진 않겠네요. 바로 앞에 펍이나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서 채광도 되게 잘 될 것 같아요. 아침에. 암막 커튼도 있고, 그 다음에 거울도 있고, 그 다음 화장실로 한번 가볼까요? 일단 방에 들어오면 전신 거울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외출하기 전에 스스로를 체크할 수 있고, 화장실 문을 열자마자 이렇게 목욕 가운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화장실은 이렇네요. 다 대리석으로 돼 있어요. 타올, 큰 타올 2개, 작은 타올 2개 있고, sanitary bag이랑 티슈 박스 있고, 물 내리는 게 이게 손잡이로 내리는 건가?
오케이. 이렇게 <laughs> 지금 물 내려가고 있어요. 이렇게 내리는 것도 쌈박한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호텔의 격잡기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티슈, toilet paper. 이제 물 다 내려왔구나. <laughs> 어쨌든 이렇게 메리어트 스티커 이렇게 붙여놨는데 이건 제대로 붙지도 않았어, 심지어. 어쨌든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 그다음에 amenity를 살펴보면, 그리고 soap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샤워 부스가 있는데, bathtub 겸 샤워 부스 이렇게 있어요. 무지하게 반가운 shower head. 저게 사실 편해요. 그냥 샤워 헤드만 있는 것보다 저렇게 뭐라 그러죠? 그 샤워기가 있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공수 조절은 이렇게 하고, 목욕해도 될 깊이인데 반신욕해도 될 깊이. 저렇게 안전바랑 있고 해서 목욕해도 되겠다. 그 다음에 체중계. 절대로 심신 안정을 위해서 절대로 올라가지는 않을 체중계랑 그 다음에 쓰레기통. 아, 뭐 가글. 얘는 가글이에요. Mouthwash. 잘 보이나요? 이렇게 있습니다. 스피커도 있네. 이걸 어떻게 하는 거지? 좀 이따 한번 연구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화장실은 뭐 별거 없어요. 근데 저는 amenity가 뭔가 마음에 들어요. 색깔이 노래서 그런지 좀 산뜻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 마음에 들고, 그 다음에는 여기를 한번 열어봅시다. 오, 뭐라고 써있니? Dear guest, for your convenience, there is an ice machine located on every floor. Should you prefer to have ice delivered to your room, please contact at your service to arrange delivery. 아, 아이스박스가 있으니까 배달시켜라 이런 뜻이고, 뭐 시켜 먹을 걸 대비해서 이렇게 잔을 두 개씩 배치를 해놨고, 커피 포트랑 이렇게 있고, 우와, 이거 되게 유명한 거죠, 영국 거. 비스킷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 되게 유명한 건데, shortbread. 이거 친구가 사다 달라 했는데 그냥 이거 갖다 줘도 되겠다. <laughs> 그러고 티는 트와이닝이 아니네. 신기하네. 로네필 어떻게 발음하는지도 모르는 tea를 갖다 놨어. English breakfast랑 red berry, 이건 약간 fruity한 tea 같은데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 이거랑 Earl Grey, 오케이, 합격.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 뭐야 이거? 이거는 알 수 없는 차인데 나 이거 어떻게, 아, classic green tea.
오케이. 그 다음에 밀크, 크림 이렇게 두 쌍씩 있어요. 이렇게 두 쌍씩 있는데 이게 진짜 신의 한 수. Takeaway 컵도 있어. 이걸로 해서 들고 나가면 돼. 좋아, 좋아. 그 다음에 머그가 두 개가 있고 safety box 되게 중요하죠. 저는 safety box 없는 호텔은 되게 안 좋아요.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미니바를 살펴봅시다. 오, 미니바, 오, 미니바, 오, 어머. <laughs> 미니바 좋은데요. 오, 일단은 두 개씩 있어요. 왼쪽에 레드불, 세븐업, 펩시, 그 다음에 뜬금없는 <laughs> 프링글스랑, 그 다음에 생수, 에비앙, 페로니, 저거 맥주 같죠? 처음 보는 건데. 그 다음 오렌지 주스 두 개랑 토닉 워터인 것 같고요. 저기 안에는. 그 다음에 초콜릿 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앱솔루트 보드카, 그 다음에 나 이거 모르는데 뭔지 드라이 진 있고, 역시 블랙라벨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와인인가요? 샴페인인가요? 오, 나 이거 뭔지 모르는데 뭐지 이거? <laughs> 왈못 Specialize in careful selection of aging quality wines랍니다. 와인이래요. 프랑스 와인이네요. 버건디? 버건디 이건 지명 이름이겠죠? 뭔가 있어 보이네. 하지만 먹지 않겠어. <laughs> 그 다음에 이건 뭐야? Nuts. Nuts도 있고 M&M. 뭔가 구비해 놓은 지 오래된 것 같은 M&M까지 있습니다. 오, 이거는 솔직히 나쁘지 않은데? 미니바는 나쁘지 않네요. 근데 저는 여기서 뭐 먹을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런던은 일단 맛있는 식당이 비싸지만 비싼 데 가면 맛있고요. 그 다음에 저런 음료수들은 개인적으로 저희 회사 가면 넘치고 넘치기 때문에 이런 데서 굳이 사 먹을 것 같진 않습니다. 어쨌든 safety box 있고, safety box 얼마나 큰지 한번 볼까요? 오, safety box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죠. 아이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옆에는 오, 영국이라서 그런지 우산이 있어요. 긴 우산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laundry bag, 목걸이, 그 다음에 구두 polish 하는 거, 그 다음에 구두 저같이 힘들게 신는 사람들 매번을 위해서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우산 있는 건 진짜 센스 있다. 그죠? 저기 또 검정색 우산이야.
15파운드 차지한대요. 널 위해서 준비했지만 집으로 가지고 간다면 15파운드를 너에게 차지하겠어. 15파운드면 얼마냐? 지금 우산이, 잠깐 살펴볼까요? 우산이 아이고, 잘 빠지지도 않아. 이걸 어떻게 쓰라는 것이요? 우산이 이마만 하거든요. 한 명 쓸 것 같아요. 두 명 쓰지는 못해요. 카메라에 어떻게 비치는지 모르겠지만 두 명 쓸 정도의 장우산은 아니고 한 명 딱 쓸 정도의 그런 capacity 같은데 이게 15파운드래요. 그러면은 요즘 파운드 가격이 많이 내려서 한 1,400원 했던 것 같은데 얼추 1,500원이라 하면은 15의 제곱이 225니까 22,500원 정도 되겠네요. 안 살 거예요. <laughs> 어쨌든 옵션이 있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영국은 비가 좀 잦게 오니까, 그죠? 근데 별로 이렇게 좋은 옵션은 아닌 것 같고, 아이고, 저기 헤어드라이기가 있구나. 헤어드라이기는 오, 꽤 큰데요? 헤어드라이기 꽤 커요. 좀 그 호텔에 있는 이렇게 부실한 거 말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건 나중에 쓸 일이 있을 때 살펴보기로 하고, 호텔은 이렇습니다. 호텔 내부 객실은 이렇고요. 나중에 common area랑 이틀 지내기 때문에 마지막 날에 혹시 시간이 돼서 저녁을 방에서 저희가 먹게 되면은 in-room dining 서비스는 어떤지를 한번 꼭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상으로 호텔 리뷰를 마치기 전에 침구를 아직 안 봤구나. 지금 푹신푹신한 정도를 테스트하고 있는데 좋은데요? 저는 아직 누워보진 않았지만 베개가 되게 중요해요. 유럽은 <laughs> 베개를 너무 푹신한 걸 쓰는데, 오, 이거는 베개 속이 좀 있어요. 두꺼워요. 그래서 제 타입입니다. 이게 조금, 이거는 베개도 아니고 방석도 아니고 뭐람? 이거는 <laughs> 일단 얘로 여기로 이동시키고, 아니네, 그것도 없어 보이네. 어쨌든 이렇고, 마지막으로 안 보여드린 거는 잡지인 것 같아요. 이 잡지도 있어요. 비틀즈신가요? 긴가요? 아닌가요? 비틀즈인가? 모르겠네. 어쨌든 이런 잡지 있고, 화장실에서 볼일 볼 때 보기 좋은. 오, 나름 up-to-date magazine이야. 17년 5월 거니까. 여기도 뭐 있는지 안 살펴봤죠. 오, <laughs> 성경책이 있고 The Book of Mormon. 사실 이거 보면 이 그 네바다주에서 시작한 그 몰몬교를 생각하기보다 전 뮤지컬이 떠올라서 이거 진짜 몰몬 그건가? 어머, 진짜네. 이거 뮤지컬을 <laughs> 떠올리게 하는, 런던에서 봤었어요. 2년 전에 봤었는데 되게 재밌게 봤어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Holy Bible과 The Book of Mormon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방 리뷰는 마치도록 하고요. 참고로 호텔은 5성급 호텔이고요. 가격은 1박에 한 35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제일 저렴했던 rate였고.